행복한 설 연휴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전해드리는 잠깐 뉴스, 간단하게 정보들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나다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백신 반대, 성난 군중 대규모 시위, 특히 트럭 운전자들이 정부의 백신 강요에 강하게 반대하면서 다 함께 모여가지고 시위에 나섰습니다. 해당 시위의 중요 정신은 무엇입니까? 자유입니다. 자유. 사람들에게 자유를 달라, 강요하지 말라는 것이 중심이 될 수가 있겠는데, 자유하면 떠오르는 것 무엇입니까? 자유의 여신상? 자유시간 초코바? 아니죠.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자유하면은 비트코인. 자유를 상징하는 비트코인이 시민들과 함께 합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금융적인 자유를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이어서 캐나다로부터 영감을 받은 네덜란드 트럭 운전자들 및 시민들 역시 백신 강요 움직임에 대한 반대 운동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 비트코인이 그들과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으로 해서는 최근에 텍사스 주지사 후보 중에 한 명이 텍사스 주 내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만들겠다라고 해가지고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텍사스 주지사 후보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인터넷 이후에 가장 크게 혁신적으로 변화를 가져다준 기술이다. 자, 뭔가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모든 텍사스 주지사 및 주지사 후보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다음 주쯤 해가지고 바이든 정부의 암호화폐 관련된 행정명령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가운데, 그 내용 중에 하나는 과거 재무부 장관, 전 재무부 장관이 진행하려다가 막혔었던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개인 지갑에 대한 규정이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개인 지갑을 쓰려는 사람들은 그 지갑이 누구 것인지 이 개인 정보를 거래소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거래소 또한 이러한 정보들을 수집해야만 하는 의무를 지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개인 거래자가 삼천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거래하거나 혹은 지갑에 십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가 들어있다면 강제적으로 개인정보를 보고해야만 하는 그런 규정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한국 같은 경우는 개인 지갑 통제가 이미 시작이 된 상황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러한 방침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된다. 물론 자금 세탁 방지 관련된 법이긴 하지만은 과연 미국 업계에서는 순순히 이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은 죽기 살기로 다시 한번 싸우게 될 것인지 계속해서 이 행정명령 및 업계의 반응을 지켜봐야만 되겠습니다. 이어서 러시아 중앙은행과는 달리 러시아 의회 및 대통령은 비트코인 채굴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러시아 재무위원회 위원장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은 러시아의 잉여 전력을 활용해서 비트코인 채굴을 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는 전기로 돈 벌면 러시아도 좋죠. 그렇게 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고, 다음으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다음 주쯤 해가지고 기업 및 회사들을 위한 비트코인 투자 관련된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투자하고자 했을 때 어떤 전략을 활용할 수 있는지, 이에 대한 회계, 투자, 재무관리, 법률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 수탁적인 부분 모든 것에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부디 더욱더 많은 기업들이 도움을 받고 비트코인 매입을 진행할 수 있기를 바라보는데 날짜가 여기 나와 있네요. 현지 시간으로 이월 일일부터 이일 양일간 진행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의 설립자 안소니 스카라무치죠. 그는 최근 키트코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자신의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밝혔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금을 따라잡기 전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할 테지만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 본인이 봤을 때 오 년 안에 가격이 오십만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장투자들은 최근의 조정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장투자들은 마음 편히 있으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사람들이 몇 년 후에 얼마 된다, 몇 년 후에 얼마 된다 이러니까 현실 감각이 좀 없어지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자신 있게 밝힐 수 있을 정도면은 뭔가 근거는 있겠죠. 자, 단기 전망은 어떨까? 블룸버그의 시니어 상품 전략 분석가인 마이크 맥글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삼만 달러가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지지선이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비롯한 기관들이 삼만 달러를 기점으로 많은 투자를 했었기 때문인데요. 이 가격대에서부터 조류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강력하게 반등하며 십만 달러까지 올해 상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가 좀 위험한 발언도 했는데요. 무너지지 않는 지지선은 삼만 달러다. 이런 발언 나오면은 꼭 무너지던데 조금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한편 비트코인 분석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반등을 예고하는 지표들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튜 하이랜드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대보다 알에스아이가 먼저 뚫고 올라왔다. 이렇게 됐을 경우 과거에도 가격 상승이 좀 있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떨까? 비트코인 삼 일봉 맥디를 봤을 때도 하락세가 잦아들게 되면서 조만간에 상승하는 쪽으로 크로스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한번 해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어서 데이비드 웨이브 분석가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은 있다. 자, 근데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 이상을 넘어가는 것은 꽤나 힘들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사만 달러대까지는 예측했었던 대로 다른 분석가들도 예측을 했었는데 거기까지는 반등 구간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 그 위를 넘어서 안착을 할 수 있느냐가 숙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이어서 또 다른 유명 분석가인 알트코인 셜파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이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는 듯한 모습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 이 바닥을 찍을 때마다 볼 수 있었던 엄청난 캔들과 꼬리, 큰 변동성이 아직까지는 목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바닥을 찍은 것 같지는 않고, 내가 봤을 때도 사만 달러 근방까지 올라갔다가 이만 팔천 달러대까지 강력하게 떨어지면서 이만 팔천 달러대가 바닥이 되지 않을까 싶다라는 분석을 남겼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 사만 달러대까지 일단 반등할 수 있을 것인가? 반등하고 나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 다가오는 한 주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와 동시에 당연히 미국 증시도 눈여겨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류에서는 기타 소식 몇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워너뮤직이 메타버스에 출진을 하면서 메타버스 상에서 콘서트 테마파크를 개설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것, 어떤 블록체인이 활용되느냐? 샌드박스라고 합니다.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된 프로젝트는 샌드박스랑 마나죠. 디센트럴랜드, 이 두 개가 가장 잘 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대형 회사들이 이 두 개의 프로젝트를 활용해가지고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상황. 자, 그 다음으로 유명 가수죠. 저스틴 비버가 엔에프티 시장에 또 발을 디뎠다라고 해가지고 엔에프티 열기가 아직까지 식지 않고 있다는 것을 실감시켜 주었습니다. 최근 무려 백삼십만 달러를 들여가지고 이 원숭이 그림을 샀다라고 하네요. 아, 돈 많아서 좋겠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좋은 기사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사람들의 경각심을 위해서라도 좀 공유를 잠깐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암호화폐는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근데 큰 그림을 봤을 때 공부를 하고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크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에 자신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장투로 보고 시장에 진입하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윳돈만 가지고 최소 사 년 이상 버틸 수 있는 자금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것이 초보자들에게는 적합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주변에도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는 사람을 알고 계신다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알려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장기적인 투자 관점을 유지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토마토밭에 떡국 던져주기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그리고 좋아요 부탁을 드리면서 안녕히 계십시오.